소세지를 이렇게 튀깁니다. 이런 식으로.
어, 소세지 향이 확 난다.
그니까. 사탕수수 주스입니다.
뭔가 그 약간 약간 달고나 맛이 나요.
근데 보는데 어제랑 크게 느낌이 다릅니다. 좀 더 음식이 많고 그냥 어제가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제는 이제 그 흥정도 할 수 있고 막 그래가지고 어제가 재밌던 게 더 많았습니다. 여기는 그냥 좀 음식 위주? 음식에 좀 그냥 뻔한 기념품 위주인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햄버거를 받으러 갑니다. 그랩으로 햄버거 시켰고 맥날 시켰습니다. 기사님이 못 올라온다고 해가지고 일 층으로 픽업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예.
야,
오백 five hundred.
아, 맛있겠죠?
와, 냄새 미쳤는데?
와, 와, 제법 박스가 큰데? 뭐뭐 시켰냐면은 그 치킨 다섯 조각에 맥너겟에 프렌치 프라이에 여기서만 파는 트러플 버거가 있어가지고 그거 시켰습니다. 자, 왔습니다.
영수증입니다.
이상걸.
아, 이 한국어로 이렇게 읽는다.
그니까 우선 열어볼게요.
나온다. 신기하다.
아니, 박스가 너무 큰데?
그러니까.
과대포장인데? 감튀가 진짜 따뜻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야식 먹으세요. 자, 마지막 날 점심부터 먹으러 나갑니다. 오늘은 푹 자가지고 지금 열두 시 반인가 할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밥 먹으러 추한치매하는 곳에 가보겠습니다. 가볼까요? 추한치매 왔습니다. 첫 페이지 열면은 똠얌이 반겨주고요. 저희는 여기에 그걸 먹으러 왔기 때문에 푸팟퐁 커리를,
예.
액젓이랑 이런 거 다 여기 담겨 있습니다. 나름 위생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물은 유료예요. 이 물 마시세요. 절대 섞지 말고. 밥이 나왔습니다. 근데 밥 양이 엄청 많아요. <laughs> 주먹이랑 비교해보면 대충 느낌이 오시려나? 깊이는 제 주먹만 합니다, 높이가. 어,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커리는 좀 진하고 감동이 있어요. 게가 되게 맛있고요. 그리고 이거 고기볶음 되게 맛있습니다. 닭 말고 돼지랑 게 다른 것 같아.
그냥 어, 둘 다 한국에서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은 맛.
그니까 미슐랭 이유가 있네요. 음. 이때까지 못 믿었었는데 미슐랭을. 인정입니다.
인정.
엄청 예쁩니다, 여기 거리도. 내부에 사원 같은 게 있습니다. 해리포터 컨셉의 카페도 있답니다. 오.
와, 옆에 봐, 위에 봐. 케이크가 눈알 케이크고요. Dragon eye, happy birthday 케이크, 그리핀 레드 벨벳, 금지된 숲 그거고, 마카롱도 눈알이네요. <laughs> 발렌타인 마카롱. 자, 땡모반 빠질 수 없죠? 칠십 바트였나 하나에?
응.
아, 칠십 바트. 더워서 일시 후퇴합니다. 그냥 오늘 일정은 뭐 수영장에서 수영하기입니다. 호텔에 있는 수영장입니다. 되게 깔끔하죠? 진짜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그 딱 그 수영 뭐야 호텔 그거 사진 같아요. 자, 또다시 배달을 시켰습니다. 오늘은 케이에프씨, Kentucky Fried Chicken. 케이에프씨! 이게 하나씩 그 제가 좋아하는 에그타르트.
음.
케이에프씨가 에그타르트가 맛있기로 유명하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숙소에서 쉬고 있는데 비가 엄청 와요.
네, 오바.
가격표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Beef noodle 추천해 주십니다. 여러분들도 beef noodle 드세요. 병콜라 하나에 이십 바트입니다. 얼음잔도 같이 주시고요.
팔백 원 정도?
여기 옆에 물이 같이 있지만 절대 속지 말 것. 밥이 나왔습니다. 미슐랭 맛집. 국물은 되게 맑습니다. 어묵탕 같은데 그 생선향이 조금 덜 나는 그냥 되게 맑은 국물이에요. 그리고 이 완자는 완자 식감인데 어, 생선향이 안 나는 완자 그런 느낌입니다. 맛있어요. 자, 이제 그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버스 터미널에 와 있습니다. 어, 여기 버스는 그 저희가 탔던 스마트 버스처럼 그 버스 내부에서 결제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남는 시간 동안 저는 슈웹스를 샀고 친구는 코카콜라를 샀습니다.
둘 다 팔백 원.
싸긴 하네. 네, 슈웹스 오랜만에 먹어봐요, 되게.
그러니까 옛날에 많았는데.
그러니까 진저에일 막 그런 거 있었잖아. 자, 공항에 왔습니다. 삼 층에 올라오셔서 저기 옆에 바로 tax refund information이 있거든요. 저기에서 영수증이랑 샀던 물품 보여주고 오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내부에 이제 에어아시아가 있을 거니까 그거 찾아서 가서 수속하면 됩니다. 좀 가격대가 있죠? 확실히. 그 유명한 식당에 와가지고 음식을 시켰습니다. 여기 그 공항에서 유명하대요. 직접 이렇게 쓰면 됩니다. 써서 내면은 해주고요. 뭐뭐 시켰냐면은 에그타르트가 유명하다 해서 에그타르트도 일단 시켰고, 락사도 먹어봐야 되고 나시르막도 먹어봐야죠. 그래서 시켰습니다. 나오면은 보여드릴게요. 자, 나왔습니다. 일단 에그타르트가 똥똥해가지고 맛있어 보입니다. 제가 먹, 홍콩에서 먹었던 것보다 맛있어 보이고, 근데 케이에프씨보다는 맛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나시르막은 좀 특이하죠? 자, 먹고 나서 여기 있는 올드타운 화이트 커피에 왔습니다.
뭘 시켰냐면은 카야잼 토스트랑 아메리카노랑 초콜릿 모시기를 시켰어요. 밥 어땠나요? 왜, 왜 웃어?
웃음밖에 안 나오는 맛입니다.
하나하나 좀 찝어서 설명을 해주자면 나시르막은 어땠나요? 그 쌀밥.
일단 치킨에 소스에 튀김 가루가 같이 나오는데 치킨은 괜찮은데 그 밥이 코코넛 밀크 밥이어가지고 완전 달달한 밥이어서 그게 너무 안 맞았어.
그 락사.
그리고 락사는 그냥 최악. 일단 향도 별로 맛있는 향이 아닌데 무슨 그 분말가루 탄 거 같은 게 국물에서 맛이 나가지고 먹는데 계속 텁텁해.
어.
그래, 그 치킨 먹고 느끼해서 국물을 먹으면은 텁텁해서 더 힘든 그런 맛이었어.
어, 맞아. 치킨 토스트 나왔습니다. 하나씩 먹으면 될 것 같네요. 아, 안에 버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
와, 먹어봐.
왜? 써?
한약이야, 한약. 한약 커피. 와, 뭐요? 와, 너무 진한데?
진짜 아니야, 근데 이거는?
그니까.
자, 이제 집에 갑니다. 자, 그러면 살아서 봅시다. 자, 한국에 살아서 왔습니다. 어땠나요? 총평.
아주 재밌었습니다. 더웠지만 그래도 맛있는 것도 많고 물놀이도 재밌고.
그쵸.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섬 투어?
홈투어 맞지? 바다
아주 바다가 에메랄드 좋았습니다.
인정. 음, 여러분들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은 끝!